한번 또 들어가 볼까? 왜 나가? 어? <laughs> 안 그럴게요. 난 그런 적 없어. 근데 토스 푸푸전 한번 가볼까? 푸푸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토스 대 토스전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뿌듯하네. 선물한 입장으로서, 자, 게이트 pylon 좀 앞에 지어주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란말이님 감사합니다.
더러워.
비매너 pylon으로 괴롭혀보자.
계란말이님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매너 pylon을 하러 일단은 좀 갈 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서치가 되기를. 방금 저그한테도 졌잖아요. 근데 <laughs> 자기 할 말만 하는 친구로구만. 일단 살짝 아쉬운데 일단은 원서치는 아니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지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7시도 그래도 일단 5시가 좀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말이죠. 가스 파줄 거고.
야, 이거 막서치냐. 막서치 말이 돼? 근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새드한데 이거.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허주문 1033님 감사합니다.
상대는 첫 서치야 심지어.
맥주 한잔 하면서 파고형 방송 보고 있다고.
아이고, 헌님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매너 pylon 하러 오는 거 아니야? 절대 못 지어. Pylon 일단 지어줄 거고요. zealot으로 입구 막아주고 있죠? 견제해줄 거야, 견제.
교전 중입니다.
<laughs> 자, 이 친구 드라사업 일단 돌려주고 있는 거 확인. 좀 한번 괴롭혀줄까 일단. 어우야. 여기 하나 일단 지어줄 거고요. 안 되나 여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저도 좀 발전을 해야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주 발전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잘 해줬다고 볼 수 있겠고요.
김부사님 감사합니다.
입장 한번 빼볼까?
성현아 원래 초보 운전일 때에는 연석이 휠 긁고 주차하다가 남의 차도 긁고 그러는 거니?
자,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혼자 긁긴 했지만 남의 차는 긁지는 않았어요. 어허허허, 야, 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봤어? 자, 봤네 이거. 자, 본 김에 일단 정찰만 좀 꾸준히 해보자. <laughs> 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은 뭐가 없는데 이 친구. 자, 별다른 건 없다는 거고요. 리버를 한번 가는 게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리버. 약간 몰래 멀티 느낌으로 좀 가볼까? 몰래 멀티 느낌으로. 셔틀보다는 일단은 리버 먼저 찍어주면서 멀티 한번 또 가볼게요. 멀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부터 먹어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약간 이번엔 좀 연기가 필요할 것 같긴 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불리한 척 하면서 여기서 발전을 하는 거지.
자연스러운 연기가 좀 필요하겠습니다.
J W4님 감사합니다. 지금 2만원자인가요?
Pylon 지었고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그 친구는 아닙니다. 일단 옵저버 하나 찍어주고 멀티 가져갈 준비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티 안 나게, 몰래 멀티 티 안 나게. 야, 리버 어디 갔어, 리버. 자, 일단 여기까지 불리한 척 하는 거예요. 일단 불리한 척. 자, 옵저버 찍어주면서 좀 천천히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말이죠. 자, 여기 보면서 상대 병력 많은데 이거. 야, 리버부터 찍어줘야겠는데. 야, 지금이다. 지금 보내줘야겠다. Probe 다 보고 있어요. 안전하게 하면 안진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빼, 빼, 빼. 야, 1분 이거 들키니까 너 소수만 가자, 소수만. 자, probe 나오는 척만 할게요. 멀티가 일단은 없습니다, 상대. 자, 이거 그러면은 뭔가 온다는 건데. 자, 다시 안 오네요. 야, 상대가 멀티가 없는 거 보니까 뭔가, 야, 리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도 셔틀 찍어줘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셔틀이 없으면은 막기가 좀 많이 빡세긴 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올라가자. 자연스럽게 또 올라갈게요. 왜냐면 막으려고 하면 게임 끝나기 때문에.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뭐야, 토스전을 좀 하네. 그러면서 여기서 일단 발전. 자, 이거 연기를 잘해야 됩니다. 연기를. 실력보다도 이제 연기가 중요하단 말이죠. 멀티 취소까지 당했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기가 유리하다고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좀 꾸준히 찍어주자고. 그러면서 게이트도 늘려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비가 돼 있을까 상대가? 저도 이제 좀 티 안 나게 견제를 좀 들어가야겠어요. 어? 없다고? 자, 들어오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잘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와요, 상대. 오야, 이거 위험한데 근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돌팔키의 선충기님 감사합니다.
Scarab 없냐?
살짝 설레잖아.
자, 제발. 제발, 제발. 야, 이거 scarab에, 잠깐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진짜 지겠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김부선님 감사합니다.
잠깐만.
지금 누가 유리한가요? 소녀시대 유리, 쿠로치치마 유리, 이거 방탄유리, 이런 드림 이응.
업그레이드 완료.
어씨, 잠깐만. 막기만 하자, 막기만. 막기만 하면은 그래도 오히려 좋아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 발전해보자, 발전. Dragoon 찍어주면서 드라 사업도 일단 완료가 됐고, 제발. Probe만 어떻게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이거 막으면 거의 연기 대상급인데? 자, <laughs> 야, 오히려 좋을지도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셔틀 잡아주자, 셔틀. 한 방만, 한 방만. 아, 야, 속업됐다, 속업. 일단은 그러면서 여기서 좀 발전 많이 해주자고. <laughs> 자, 셔틀 찍어줄 거고요. 멀티 좀 가져가는 해보자. 이 친구도 멀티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넥서스가 돌아가죠. 저도 멀티 따라가는 척 한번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따라가는 척. 이쪽으로 일단 다 봐주고 있고요. 자, 여기 <laughs> 야, 자연스럽게 본진 밀리고 여기가 안 들키면은 제일 베스트긴 한데 이거 5개씩 예약해줬고요 일단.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쏘리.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자, 저도 일단 좀 정신없이 견제를 해줘야겠습니다. 일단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한번 또 찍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도 멀티 먹어줄 거야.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자, 견제. 자, 견제를 한번 해주자고. 상대 좀 정신없이. 그리고 여기 멀티 먹어줄 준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리플 먹을 거고요. 이거 모르는 척 하자. 모르는 척. 자연스럽게 좀 털리는 그림 나올게요. 자연스럽게.
애플도어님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상대가 의심을 안 해.
상대는 두근두근 설렘 가득하고는 지금 이벤트 준비 중이라고.
자, 자연스럽게. 자, 셔틀 이거 체력 없는 거잖아. 근데요. 오히려 좋겠는데 이거?
자, 이거 probe 일단 그냥 뭉쳐줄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뭉쳐줄게. 잡을 수 있으면은 잡아봐라 이건데 못 잡았고요. 여기다가 게이트 후원도 감사합니다. 쫘르륵 일단은 보충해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쫘르륵. 자, 자기가 이제 유리한 줄 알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본진으로, 메인 본진으로 좀 만들자고. 여기서는 일단 probe를 찍어주지 않도록 할게요. 가스도 좀 파줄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제 좀 차이가 나죠? 자, 가스 여기도 한번 파줄 거고. 여기서 일단 게이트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일단 견제 이거 좀 실패할게요. 실패. dragoon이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그냥 이제 소소한 것만 좀 잡아주면서 좀 무리하는 척 한번 해봅시다. 무리하는 척. 자, 일단 요거 때려주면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서 일단 발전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zealot 좀 찍어줄게요. 바로 눌러주면서 포지도 좀 많이 지어주자고. probe를 좀 많이 추가를 해야 쓰겠습니다. 자, 리버 하나, 셔틀 하나 또 좀 더 추가를 해줄게요. 가스 파줄 거고요. 인프라도 이제 좀 늘려주는 척 하겠습니다. 늘려주는 척. 자, 일단 봤죠? 이 정도면은 눈치 못 채지 않을까 싶어요, 상대도. 여기다가 좀 많이 지어줄 예정. 자, 일단은 상대 입장에서 눈치를 못 채야 돼. 여기 아둔이라 이런 것도 좀 잘 올려주자고. 옵저버도 좀 찍어주고. 수비용으로 혹시 모르니까. 자, 여기 캐논 하나 좀 많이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dragoon 배치도 일단 좀 신경을 써줄 거고, 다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일단 high templar를 좀 모아줄게요. 추가해주고, 상대는 일단 꿈에도 모르고 있단 말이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꿈에도 모르고 있어요. 자, 오히려 일단 압박을 나오는 척 한번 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자, 최대한 일단은 잘 해줘야 돼요. 잘.
게이트 추가요. 여기 게이트를 진짜 많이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3포지 너무나도 게이트 잘 지어줬고요. 여기 캐논 멀티마다 일단 캐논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JHH님 감사합니다. 심한례로 비전 켜주는 건 어떠?
자연스럽게 일단 밀리는 게 포인트예요. 자연스럽게. 여기도 이제 포지 지어주는 셔틀이 이쪽으로 갔거든요. 발전하는 척을 한번 좀 해주자고. 발전하는 척. 자, 일단은 못 본 척 할게요. 이제 봤어, 이제 봤어, 나. 자, dragoon 좀 찍어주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변신. 야, 연기력 너무 좋다 지금. 여기 아칸, zealot 아칸 좀 많이 찍어줄게요. 일단은 자, <laughs> 야, 좋은데 이 정도면은 거의 연기 대상급. 자, <laughs> 야, 이거 꼈다. <laughs> 자, 말없이 있습니다. 말없이 <laughs> 자기가 이긴줄 알고 있어. 자. <laughs> 자, 일단은 병력 계속 찍어줄 거고요. 공사 병력 많거든요. 여기 게이트 완전 폭발된단 말이야, 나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미 병력은 좀 많이 찍혔다는 거고, 이걸 알게 되면은 상대가 이제 어떤 게 벌써 111업 됐습니다. 111업. 알아서 부수고 나가라. 자, 자, 많거든요, 일단. <laughs> 자,
파이어바머 유니콘 얼굴님 감사합니다.
zealot 계속 찍어줄 거고요.
극찬 너무 기대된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코어도 하나 지어줘야겠네요, 일단. 자, 공격 가볼까? 공격? 자, 공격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마당.
브런즈님 감사합니다. 최고의 극찬 장전 중 크크크크.
자, 가자고. 상대가 반응이 좀 궁금한 걸 일단. 자, 모릅니다. 여기까지 오는 것도 모르고 있어요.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앞마당 보셈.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엄청 많아요, 엄청. 자, 이러면서 비전 한번 켜주겠습니다. 시야. 내 본진. <laughs> 자, 11시는 내 본진이 아니거든, 어?
감사합니다. 거기 내 본진 아니라 멀.
자, 한번 더 들어가 볼까? 야, 방이 없는데? 이 친구 충격을 많이 받았나 보다. 아, 여기 있네요. 대화 좀 나눠봐야지, 이거는. <laughs> 너 놀랐지? 나 11시가 본진이야. 뭘 안 해, 어? <laughs> 설렜어? 1시, 3시 앞마당까지 다 먹음. <laughs> 네, 연기력 좋았지? 어? <clears throat> 수고했다, 어? 리플 보면서 <laughs> 자, 추방됐어. 이거는 리플레이 좀 안 볼 수가 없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대 시점에서 이건 봐야지요.
허주문 1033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헌님 또 감사합니다.
맥주 먹다 토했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야, 자연스럽고 좋았습니다, 진짜. 자, 일단은 초반에 좀 매너 pylon으로 시작을 해줬고요. 야, 이거를 봤단 말이지, 상대가. <laughs> 자, 상대 채팅, 어? 말이 좀 많은 친구였어요, 일단. 자, 그러면서 이때 몰래 멀티를 먹었단 말이죠. 앞마당보다 먼저 먹어줬단 말이야. 일단 여기서 연기 좋았습니다. 여기서 1차 연기 좋았고요. 자, 그리고 일단은 여기서 셔틀 오는 것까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옵저버로 자연스럽게 이제 언덕 올라가는 그림까지 완성. probe 일부 보내줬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앞마당 먹어주면은 유리하거든. 자, 근데 여기서 좀 많이 위험했어요. 이거 갔는데 여기서 이제 게임 끝날 뻔합니다.
Dragoon 사업이 아직 안 됐었거든요. 자, 여기서 two reaver. 이게 셔틀 때문에 리버끼리 싸우면 제가 절대 못 이기거든요. Dragoon 차이도 많이 났었고요. 상대도 여기 신경 쓰느라 일단은 정신이 없었다는 건데, 자, 일단 리버 피가 진짜 한 방이거든 이거. 일단 여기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일단 리버만 어찌저찌 잡고 여기서 게이트 돌리면은 막을 수 있어요. 여기 자원 채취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트리플도 여기 지어줬고요. 자, 상대도 이제 워낙 정신이 없었다는 거고, 자, 그래도 이제 상대가 유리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probe 동원을 시켰고 자기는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옵저버 안 찍고 <laughs> 있었네, 근데 이 친구. 자, 근데 하지만 <laughs> 멀티는 거의 2배 차이죠. 일단 소소하게 정신없이 견제 넣어주면서 <laughs> 그러면서 저는 벌써 오넥서스. 자, 여기 견제도 일단 막아주고요. 상대 게이트에 이제 리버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불리하니까, 불리한 느낌으로 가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제 게이트에서 병력 생산도 좀 많이 안 했고요. 여기서는 좀 많이 쉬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말전을 미친듯이 해주고 있어요. 3포지에다가 테마카 게이트 쫙쫙 늘어나죠. 자, 그리고 상대 병력 많아요. 상대 병력 많고, 자, 이제 또 견제 한번 들어가지 않나? 자, 지금인가? 자, 지금 일단은 시야를 한번, 상대 시야로 한번 보겠습니다. two reaver 일단 데려가지요. Two reaver. Probe가 <laughs> 벌써 이제 거의 한 2배 차이가 넘었고, 자, 제가 이것도 이제 봤지만 모른 척 하거든요. 일부러 이제 털려주거든요. 자, 반응도 좀 느끼한 척, 당황한 척. 자, 이제 probe 빵빵 터지면서 이제 상대가 또 들어갑니다. 여기도 이제 리버 컨트롤 최대한 안 해줬고요. 자연스럽고 이제 건물 올라가는 것도 최대한. 자, 하지만 여기서 일단 어마어마하게 변신 중이라는 거. 상대는 여기서 당연히 이겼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여기 two reaver 있고 여기 날아갔는데, 그러면서 이제 게이트 생산해주고 있고요. <laughs> 자, 이제 뭐 당연히 뭐 채팅을 칠 수밖에 없지요, 이거는. 자, 병력 이제 계속 보내면서 이제 트리플 먹고 하고 있죠. 자, 지금쯤 가지 않나? 지금쯤 이제 슬슬 갈 준비하죠. 여기 넥서스 지을 때쯤에 가니까. 자, 짓고 있죠. 상대는 아직 꿈에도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마어마하게 달려오고 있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앞마당 갑자기. 야, 너무 많아. 이거 거의 그 자원 핵 수준이죠. 아칸이랑 질럿이 너무 많아요. 자, 계속 업그레이드 111 업그레이드. 상대는 넋을 잃고, 자, 비전까지 켜줬어요. 비전까지. 자, 상대 시야에서 이제 비전 켜자마자 바로 GG가 나와버렸죠. 자, 이렇게 또 끝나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에 비전 키는 것까지 완벽했네요. 야, 아무리 생각해도 방금 연기력은 진짜 좋았던 것 같아. 너무 자연스러웠어. 이건 좀 하면서 좀 감탄했습니다. 상황도 좀 잘 맞아떨어지고 아슬아슬하게 막는 것까지 진짜 베스트였어. 어?